I am a Christian, 옳은 일을 하라. 저학년 학습지 제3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라. 마음을 열어요. 이 사진에 나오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어디일까요? 한번 추측해 보세요. 그래요. 이곳은 기독교 박해가 심했던 로마 시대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 크리스천이 살았던 장소예요. 이곳은 바로 지하 무덤 카타콤이에요. 로마 시대 크리스천들은 박해를 피해 이런 곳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박해 가운데서도 옳은 일을 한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요. 성구, 암호 해독표를 사용하여 아래 암송 성구를 적어보세요. 적어보았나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이든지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옳은 일을 할 수 있어요. 살펴요. 스데반은 옳은 일 때문에 박해를 받을 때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어요. 스데반이 했던 옳은 일이 무엇인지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하며 알아보세요. 스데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으로 세워졌어요. 스데반은 여러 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런데 스데반을 미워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거짓 증인을 세워 스데반을 산헤드린 공회에 고소했어요. 스데반은 공회에서 거짓 증인이 거짓말로 자신을 고소할 때 전혀 화를 내지 않고 도리어 담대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스데반은 그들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고소하며 박해한 것을 말했어요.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그리고 스데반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것에 대해 말했어요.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스데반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이 하나님 영광 우편에 서신 것이 보인다고 말했어요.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스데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화가 난 유대인들은 일제히 달려들어 스데반을 끌고 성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성 밖에서 돌로 쳐서 스데반을 죽였어요. 스데반은 죽는 순간까지도 돌로 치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생각해요. 1. 아래의 질문에 OX로 답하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선생님과 나누어 보세요.
스데반은 예수님을 위해 죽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스데반은 생명의 위협에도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스데반은 예수님을 위해 죽는 것을 옳다고 생각했어요. 군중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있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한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마음이 찔려서 화를 냈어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지 않고 있었어요. 스데반은 거짓 증인들이 자신에 대해 거짓말을 했을 때 화를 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스데반은 그들이 거짓말을 했을 때 화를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생명이 위험하다고 타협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스데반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스데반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받을 때 자신의 능력으로는 복음을 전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어요. 스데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기 때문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생각, 실천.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퍼즐 조각을 붙이며 생각하고 실천하세요. 1번. 하나님이 어딨어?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어떤 상황인가요? 그래요. 복음을 전하는데 화를 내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계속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옳은 일이기 때문이에요. 2번. 제사 지내는데 절해야지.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어떤 상황인가요? 부모님이 제사 지내는데 절을 하라고 하고 있어요. 이런 박해를 당할 때 크리스천인 여러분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시편 81편 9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크리스천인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기 원하세요. 이런 박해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만 섬기는 옳은 일을 하세요.
3번. 야, 너 뭐하냐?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어떤 상황인가요? 식사 기도를 할 때 친구에게 놀림을 당하고 있어요. 이런 박해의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9에서 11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듣기 원하세요. 크리스천인 여러분은 어떤 상황, 어떤 때라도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옳은 일을 하세요. 4번. 교회 뭐하러 가냐? 재미도 없는데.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어떤 상황인가요? 교회에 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크리스천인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크리스천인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고 다른 크리스천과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교회와 크리스천의 모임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말을 들을 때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교회에 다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교회에 가는 옳은 행동을 하세요. 5번. 교회 가지 마라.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어떤 상황인가요? 부모님께서 교회에 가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이런 박해를 당할 때 크리스천인 여러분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크리스천인 여러분 중에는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반대하여 교회 출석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박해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기 원하세요. 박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박해를 당할 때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믿음을 지키는 옳은 일을 하세요. 6번. 요즘 누가 교회 다녀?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어떤 상황인가요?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비웃음을 당하고 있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거나 크리스천을 싫어해요. 이런 때 크리스천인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박해를 당할 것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은 크리스천인 우리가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하기 원하세요. 이런 박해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옳은 일을 하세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1, 2, 3과 복습. 스티커를 붙이며 이번 성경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통해 우리가 옳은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단계들을 알아보고 실천하세요. 자동차가 목적지에 올바르게 가려면 표지판이 필요하듯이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옳은 일을 하기 위해 도움 표지판이 필요해요. 성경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표지판을 붙여주세요. 첫 번째, 옳은 선택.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하세요. 신명기 6장 18, 19절 말씀을 말하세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순종하세요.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어요. 성결한 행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내가 얼마나 특별한지 생각하세요. 고린도전서 6장 19에서 20절을 말하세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옳은 행동을 할 능력을 구하세요. 순종하세요. 성결한 행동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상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빌립보서 4장 13절을 말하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순종하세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옳은 일을 할 수 있어요. 성경학교 동안 배웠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겠어요? 언제나 크리스찬으로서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겠어요? 언제든지 성결한 행동을 하기 위해 힘쓰겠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크리스천이 되겠어요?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I am a Christian!